자, 그 중요한 내용이 들어와 있어요. 자, 요 자기력이라는 것은 반드시 뭐 해야 돼? 이 전하가 뭐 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반드시 뭐 해야 돼? 전하, 두 전하죠. 두 전하가. 이때는 두 전하예요. 하나가 아니고 두 전하가 반드시 뭐 해야 돼? 뭐 해야 되나? 무슨 운동? 무슨 운동? 무슨 운동? 지금까지 이야기한 게 무슨 운동이, 이게 무슨 운동이라 했죠? 어, 등속 운동이라 했죠? 어, 등속. 뭐 한다? 어, 등속 운동할 때 뭐가 생긴다? 어. 자, 그리고 그 중요한 어, 내용을 배우게 됐습니다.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우리가 한번 봅시다. 우리 어, 앞에서 정전기학에서, 정전기학에서 어, 자, 전기력을 배웠죠. 요거는 자기력입니다. 자기력은, 자기력이 되려면 두 전하가 반드시 뭐 해야 된다 그랬어요? 등속 운동을 해야 된다 그랬죠? 자, 그러면, 그래서 제가 여기 보면 큐 원 있고 비 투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내용의 전기력을 한번 봅시다. 자, 전기력이 있어요. 자, 전기력은 어떻게 됐냐면 F는 자, R 제곱에 K에 큐 원에 큐 투였다. 그죠? 자, 여기에 썼는데 어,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봐야 될 것은 자, 큐 원이 큐 투입니다. 여기에도 존재할까 안 할까요? 지금 요 안에 전하가 있다. 그죠? 자, 내가 이 전하와 이 주 전하 사이에 지금 요 전하가 뭐가 존재합, 자, 이 전하가 움직이기 때문에 자기장도 생기지만 또 뭐가 있다? 전기장이 존재하죠. 전기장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기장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전하가 있으면, 하여튼 전하가 있으면 존재하는 거예요. 전하가 있으면 존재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요 사이에, 이 두 전하 사이에는 요것도 있고 플러스 뭐도 있다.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됐습니까? 자, 그런데 우리는 이제 어떠한 것을 있냐면 이 전기력에서 우리는 추가로 하나를 더 봐야 될 게 하나 있는데, 자, 여기에서 전하가 이제 어떻게 되느냐 하면, 어, 여기에 있는 전하가 움직인다고 해서 요 하나가, 이제 여기에 있는 하나가 등속 운동하고 있어요. 등속 운동. 자, 큐 원이, 아, 요 우리 삼이라고 합시다. 여기 지금 일, 이로 했으니까 일, 이가 있으니까 삼으로 합시다. 이거 삼이라 할게요. 자, 이렇게 삼이라고 합시다. 자, 이건 일이 있으니까, 그죠? 자, 큐 원이 지금 뭐 하고 있냐면 등속 운동을 하고 있어요. 자, 등속 운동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정전기력이라는 것, 전기력이라는 것은 요 전하가 큐 쓰리가 뭐 해야 되냐 하면 반드시 큐 쓰리는 뭐 해야 돼? 속도가 있다 없다? 요거는 반드시 뭐 해야 돼? 제로다. 뭐가 이게 제로가 아니고 이건 제로가 아니고요. 요게 제로다 이런 말이죠. 뭐 해야 된다? 이 전하는 반드시 뭐 해야 돼요? 정지해 있어야 된다. 이 전하는 반드시, 반드시라는 말이 들어야 돼요. 반드시 정지해 있어야 된다. 왜 정지해 있어야 된다? 왜 정지해 있어야 되죠? 왜 정지해 있어야 돼요? 왜 정지해야 되죠? 질문입니다. 여러분 왜 정지해야 되죠? 전기력이 되려면 왜 정지해야 되냐는 거죠. 질문에서 다, 다, 다 나와 있잖아. 전하가 무조건 움직이면 뭐 생겨요? 자기력이 생기잖아요. 전하가 두 개 움직이면 무조건 자기력이 생기는데 이게 움직여버리면, 이게 움직이면 뭐가 생기는 거예요? 자기력이 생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반드시 뭐 해야 돼? 정지해 있어야 된다. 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 전기력이라는 것은 이 전하가 정지하고 있던 정지하고 있지 않던 상관이 없다는 말이에요. 어, 이거든 이거든 뭐 상관이 없다. 그렇지만 하나는 반드시 뭐 해야 돼? 정지해 있어야 된다. 자기력은 두 개가 반드시 뭐 해야 돼? 운동해야 된다. 이런 거죠. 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사실에서 무엇을 찾아내느냐. 자, 패러데이죠. 로렌츠라는 사람이 무엇을 증명을 했느냐 하면 이렇게 적어놨다. 자, 자, 우리는 이것을 로렌츠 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로렌츠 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우리는 이 사실에서 그 중요한 사실이 지금 빠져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여기하고 우리가 지금까지 제가 설명한 거하고 차이점이 뭔 것 같아요?
어, 여기에, 어, 요거 말하는 거 요거죠. 어, Q입니다. 어, Q, 여기 뭐 일로 합시다. 일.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일. 요게 일이다. 그죠? 어, 요렇게 돼 있다는 거죠. 어, 지금, 어, 모든 책에, 어, 이렇게 돼 있는 게 큐 원에는 있는데 요거 요렇게 뭐 표시를 하지 않아놨다는 거죠. 자, 뭐가 문제냐? 자, 요거와 지금 제가 적으려고 하는 이 문제점, 이 전, 이 수식의 문제점이 하나 발견됐는데 뭐가 발견됐느냐? 자, 없고 중요한 게 문제점이 발견했어요. 요거와 전기장과 이 자기장이 뭐가 돼 있죠? 표시가 안 돼 있죠? 그 여기에는 모든 전자기학에 요게 일, 뭐 이게 하나다 그러면 여기 일이면 여기 일이다 이렇게 적으면 되는데 안 적어놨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말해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뭐다? 같다는 말이에요. 요것도 생기고 <laughs> 요것도 생기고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여기서는 뭐가 돼 있어요? 반드시 뭐가 돼야 돼? 요거 자기장을 만드는 전하는 움직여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움직인다는 거죠. 그러면 요거는 표시해야 되는 게 어디? 이로 적어야 된다는 말이죠. 요거는 정지해야 된다. 반드시 정지해야 된다 그랬죠. 정지해야 된다. 그래서 요거는 삼이 돼야 된다. 그러면은 우리가 로렌츠 힘을 만들기 위해서는 전하가 몇 개 있어야 된다? 반드시 어, 세 개가 있어야 된다. 세 개가 있어야 된다. 음. 자, 왜 제가 이걸 강조하느냐? 아인슈타인이 이것을 몰랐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수학을 풀어서 문제가 일으켰다는 거죠. 어, 그래서 제가 <laughs> 요거에 어, 만불을 걸어놨어요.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저것이 지금 무엇을 일으켰느냐? 어, 우리 나중에 피피티 자료에서 어, 동영상, 동영상에 그걸 보여드릴 건데 한번 봅시다. 자, 저기에서 이제 우리가 로렌츠 힘은 어, 이렇게 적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적지 않았다는 거죠. 이렇게 적지 않았다는 거야. 어, 이거 구분하지 않았다. 자, 이게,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자, 전기장과, 자, 이것도 중요한 말입니다. 전기장과 자기장이, 자, 이 모든 책에 다 있는 말이에요. 전기장과 자기장을 구별할 수 없다. 구별할 수 없나요? 구별해야 되죠. 왜 구별해야 됩니까? 이거는 정지해 있어야 돼요. 요거는 뭐 해야 됩니까? 반드시 운동을 해야 됩니다. 운동하는 것과 정지하고 있는 전하를 구별할 수 없다. 어, 뭐 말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상대성 이론에 들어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어, 한 가지 더 어, 우리 로렌츠 힘의 그 중에 로렌츠. 자, 로렌츠 힘은 우리가 아까 저렇게 해서 F는 어, 요렇게 적어놨어요. 어, Q에 어, 일에 E에 Q에 브이 원에, 자, 여기 로렌츠 힘입니다. 상대성 이론에 어, 어, 미코스키프. 아, 저 영어, 뭐, 핀가, 어, 미크스코핀가, 뭐, 어, 미스코피스인가, 민크스코핀가, 아, 뭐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영어로 한번 적을게요. 아, 민키스킨가, 코스키, 아, 아, 모르겠어요. 정확하게. 아, 이게 힘이라는 게 있어요. 아, 이 사람이 유명한 상대성 이론을 수학으로 증명한 사람. 이 사람이 뭐라고 적어놨냐면 이렇게 적었어요. 자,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자, 이렇게 적었는데, 이거는 뭐 여기까지 뭐 좋다 이거죠? 아, 여기까지. 아, 요게 우리가 구별할 수 없다고 지금 이야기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아, 자, 여기까지가 이제 문제가 있는 건 없어요. 그런데 어, 뭐라고 또 적어냐면 이렇게 적어놨다. 똑같은 말이에요. 자, 자, 이렇게 적어놨다 이런 말이죠. 자, 그 중요한 내용이 들어와 있어요. 자, 저게 자, 저렇게 적었을 때하고 요렇게 적었을 때하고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렇게 적을 수 있다 없다를 이제 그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적을 수 있다 없다. 어, 우리가 그 중요한 거는 자 보시면 뭐가 지금 여기서 문제점이 있느냐면 <clears throat> 자, 뭐의 관점이죠? 질량의 관점. 여기는 지금 다 무슨 관점이죠? 전하의 관점이죠. 이거 다 전하입니다. 전하가 지금 뭐 하고 있느냐에 따라 하는데 전하의 관점이다. 그럼 여기에 대한 질량은 어떤 거? 요 안에 있는 요거의 질량이냐? 아니면 다른 거냐? 이런 거죠. 첫 번째, 여기는 M이 예? 전하량이 있어야 되겠죠. 근데 지금 모든 물체는 모든 물체는 <clears throat> 질량이 있으면 <clears throat> 전하가 있으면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어, 모든 질량이 있으면 그 전하와 질량과 전하는 별개입니다. 아시겠죠? 뉴턴의 역학이고 이거는 쿨롱의 역학이기 때문에 우리 이렇게 적을 수가 없어요. 어, 적을 수 없는데 적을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어떻게 적느냐? 자, 이런 겁니다. 적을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이 전하가 뭐 있어야 돼요?
뭘 정해야 돼? 전하가 존재해야 된다 이런 말이죠. 왜? 요거하고 상호관계가 있어야 되잖아요. 요거하고 전혀 뉴턴 역학에서 요거하고 나는 여기 있는 요거하고 비교하겠다? 이거는 존재, 이거, 이거, 이거죠. 요거하고 저 비교하겠다? 이거 말이 아니죠. 질량의 관점과 전하의 관점을 비교하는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없는 거야. 없는 거예요. 이거 존재하지 않는데 어쨌든 우리가 있다고 생각합시다. 그러면 이 전하의 전하량이 요거다. 아, 그러면 자, 요거면 요게 전하가 요 안에 있는 전하가 요 Q가 제로라고 합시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거하고 또 뭐가 존재해야 돼? 에? 요거는 지금 무슨 운동 할까요? 모르죠, 그죠? 하여튼 움직인다. 가속 운동하는데 뭐, 모르겠어요. 하여튼 얘 물체가 움직이는 요 놈의 연계가 있다. 자, 이 전하가 움직인다, 안 움직인다에 따라서 뭐 하는 거야? 요거하고 두 개, 움직, 여기 속도가, V가 지금 가속 운동한다고 하면, 요 가속 운동한다 그러면 요거는 뭐야? 속도가 있죠, 그죠? 그럼 요거하고 요거 무슨 운동해야 돼요? 움직이고 있고, 움직이고 있고. 무슨 운동? 요거와 요거와 또 뭐가 생기죠? 자기력이 생기는 거예요. 또 뭐 생깁니까? 요거하고 요거하고 또 생기죠? 요거하고 또 뭐가 또 자기력이 또 생기는 거예요. 요거하고 요거는 어찌 됩니까? 여기 정지되어 있으니까 전기력이 또 하나 생겼죠? 전기력이 또 생긴 거예요. 몇 가지 더 생긴 거죠. 하나, 둘, 세 개가 더 생긴다는 말이죠. 어, 그럼 이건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틀린 거죠. 이렇게 쓸 수가 없다. 잘못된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는 M이 뭐로? 큐 원으로 하자 이런 말이죠. 자, 그러면, 그러면 맞죠? 아, 이게 이제 질량 M이 큐 원이네? 그러면 맞잖아요. 그죠? 어, 요게 M이 큐 원이니까 맞잖아요. 그죠? 그러면, 아, 요게 큐 원이야. 그럼 요 인터랙션이 다 되는 거야. 자, 그런데 문제가 또 생겼다는 거죠. 자, 요 질량이 큐 원이라고 하면, 자, 이 큐 원이라고 하면 뭐가 문제가 생기느냐? 좌변에는 무슨 운동하고 있습니까? 요거 무슨 운동이죠? 요거 무슨 운동? 제로는 아무 의미가 없다. 그죠? 제로면 뭐, 제로면, 이게 속도가 제로면 이거는 그 의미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뭐예요? 무슨 운동? 무슨 운동? 가속 운동 하잖아요. 자, 이거는 가속 운동 한다면, 자, 속, 그런데 여기는 무슨 운동? 요거는 무슨 운동? 아까 이야기했잖아. 무슨 운동? 등속 운동한다 했잖아요.
그러면은 어 여기 있는 등속 운동하고 요거는 가속 운동하네? 그럼 맞아요. 가속 운동하는 것과 등속 운동하는 게 같나요? 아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쓸 수가 없다는 거죠. 어, 우리가 이렇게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한 가지 딱 경우가 한 가지 딱 있는데 그게 뭐냐? 그 경우는 뭐냐면 가속 운동을 하는데 등속 운동하는 거. 그게 뭐냐면 무슨 운동? 등속 원운동이 있다. 어, 등속 원운동이 있어요. 이 경우에만 존재한다. 이 책에 다 있습니다. 등속 원운동. 다시 말해서 여기 가속 운동하는 이 등속 운동 속도가 어, 속도가 아니고 속력이 일정한 걸 말하는 거예요. 어, 속력이 일정하지만 이게 시간에 따라서 변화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가속 운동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 다시 말해서 이러한 경우는 등속 원운동을 한다는 거죠. 그런데 상대성 이론에서는 요게 뭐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요 물체가 뭐 하고 있다? 어, 병진 운동하고 있다는 거예요. 원운동 하는 게 아니고 등속 원운동이죠. 어, 등속, 등속 맞죠? 어, 어. 그런데 여기에서 질량 M은 뭐예요? 지금 뭐 해야 돼? 반드시. 예? 어, 요거 다 뭐가 해야 돼요? 등속 원운동 해야 돼. 그죠? 그러면은 상대성 이론은 어? 뭐 도는 것만 상대성 이론은 아니죠. 빛의 속도 저 안 날아가고 있는 건데 무슨 운동이야? 어, 이게, 이 운동은 우리가 병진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어, 우리가 병진 운동이라고 우리 지난 시간에 했죠. 병진 운동이 무엇이고 등속 원운동이 뭐냐? 이거는 주기가 없는 거고 주기가 어, 없는 거예요. 아, 제로죠. 요거는 원운동 한다는 것은 주기가 있다는 말이죠. 그죠? 아, 자, 이 주기입니다. 알겠죠? 어, 같은 의미가 이렇게. 그러니까 <laughs> 물리 상대성이 이렇게 틀리다는 거예요. 어, 제가 어, 요거에 대해서 지금 어, 설명을 했어요. 알겠죠? 자, 오 분 휴식하고 그 다음에 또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